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그 햄스터 암수 구별법을 아주 쉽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저는 골든 햄스터는 안 키워봤고요. 잠시만 수컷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얘가 큐비죠? 네, 근데 수컷은 <laughs> 잠시만요. 수컷은 이렇게 따로 또 분리되어 있어요. 이렇게 여기가 여기가 그 항문이고 여기가 그 생식기인데 여긴 배꼽이고요. 이쪽에 이렇게 이렇게 얘가 수컷이고요. 이렇게 새끼들은 너무 이렇게 너무 어려서 잘 못 보여드리고요. 여기 <laughs> 암컷이 있는데 새끼들하고 같이 있어요. 까꿍. 잠시만요. 새끼도 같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보이시죠? 지금 이제 오늘이 딱 일주일 된 날이라서 귀여워요. 얘는 암컷 루비고요. 아, 잠시만요. 네, 이렇게. 네, 반대로 암컷은 이렇게 심해가 젖을 먹여서 생식기가 안 보여. <laughs> 잠시만요. 근데 암컷은 좀 임신하면 좀 커져요. 지금 얘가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서 못하겠네요. 일단은 초점이 안 맞아서 일단 암컷은 수컷의 반대라고 <laughs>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있죠? 근데 암컷은 여기 아니, 아까 수컷은 여기에 생, 여기에 항문이 있고 여기 생식기가 있죠. 그러니까 이렇게 따로따로 분리되어 있는데 반대로 암컷은 이렇게 딱 붙여져 있고 이렇게 항문과 생식기 사이 여기 겉쪽에 이렇게 동그랗게 파져 있어요. 근데 다음에 정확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햄스터 속이. 잠시만요. 너무 활나? 이렇게.
이렇게 얘네들이 지금 두 번째라서 그 분양할 수도 있는데 직-, 제가 지금 부산에 살거든요. 지금 직거래 되시는 분만 햄스터 가지고 싶거나 그런 분들만 댓글 달아주세요. 구독도 해주세요. 네, 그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.